안녕하세요. 영어 미키쌤입니다. 영어에서는 명사는 다 주어가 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 문장에서 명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I, 나, English, 영어. 나는 공부를 하는데 English, 영어를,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어요. 이번에는 English를 주어로 이 문장과 같은 의미의 문장을 한번 영작을 해볼게요. English를 주어로 쓰고 동사를 쓰려고 보니까 영어는 공부를 능동적으로 할 수가 없어요. 영어 입장에서는 이미 공부가 되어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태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 is가 먼저 오고요. 공부가 되어진 studied, 과거분사, 형용사 보어가 뒤에 오는 이형식 문장으로 바뀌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나에 의해서. By me. 여기서 사실 누구에 의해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by라는 뭐뭐에 의해서 전치사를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명사가 목적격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달달달 암기했던 수동태 문장 English 목적어를 주어에 놓고요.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 과거분사로 바뀌고요. 주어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맨 뒤로 보내죠. by 목적격. English is studied by me. 이 문장을 그대로 지적함, 직역하면 영어는 공부되어진다. 나에 의해서. 굉장히 어색하죠. 왜? 우리나라말은 목적어를 강조하려면 그냥 영어를 공부해 내가 처럼 순서를 바꿔서 강조해도 되기 때문에 수동태 문장을 거의 쓰지 않아요. 그런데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점이 시험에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수동태 표현이 맨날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수동태는 왜 사용할까요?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English 목적어를 주어로 영작을 하려고 봤더니 사물 주어는 뭘 능동적으로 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용적으로는 수동태란 수, 받을 수, 동, 움직일 동. 수동태는 주어가 움직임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용어는 어차피 시험에 안 나오니까 외울 필요는 없지만 대신 의미를 알면 이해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죠. 그러니까 수동태는 언제 쓰는 건데? 목적어를 강조하고 싶을 때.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핵심 포인트. 일형식, 이형식 자동사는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 표현을 아예 쓸 수가 없죠. 삼, 사, 오형식은 목적어가 있죠. 그래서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 수동태 표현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하는데 그거는 수동태 파트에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수동태 문장을 읽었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 게 이해하기가 훨씬 더 쉬울까요? 영어가 공부되어진 상태다. 나에 의해서 라기보다 아, 영어를 공부하는구나. 누가? 내가. 누가는 크게 중요하지 않았던 거예요. 지금부터 수동태 한 방에 끝내볼게요. 수동태 언제 쓴다? 목적어 강조할 때 목적어를 주어로 놓고요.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로 바뀌죠. 비동사 어떤 상태이다. 과거분사 뭐뭐가 되어진. 주어는 안 중요하니까 맨 뒤로 보내는데 중요하지 않은 명사 앞에 뭘 쓰죠? 전치사 by 누구누구에 의해서. 다음에 명사 목가 목적격으로 와야 해요. 앞으로는 수동태는 사물주어 be 플러스 피피 by 목적격 이렇게 달달달달 암기하지 말고 이해합시다.